이제 이건 거고.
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 개헌 논쟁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중요하게 두 번, 좀 들여다봐야 될 거는 두 번째로 이제 이념입니다. 이념.
그래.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개헌의 문제가 그 이념의 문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얘기들을 하냐면은 이제 우리 이제 헌법에는 국민, 이거 이제 인간으로 바꿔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자연권, 그 다음에 또 뭐 기후 환경에 대한 문제, 또 생명권, 또 뭐 지방자치를 통한 어떤 수직적 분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집어넣자 라고 이제 이 얘기하는 이제 집단들이 있어요. 근데 그중에 가장 큰 건 그거겠지. 결정적으로 이제 헌법 전문. 그 헌법 전문에서 특히 5.18을 넣자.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뭐 이준석이가 뭐 이 저기 뭐지 그 이 불씨를 놨고, 뭐 윤석열, 뭐 한동훈, 똥당 뭐 이렇게 다 지금 뭐 좌파는 물론이고 그냥 뭐 거기까지 다 달려 들어갔었잖아. 그런 이제 뭐 윤석열이 종북 반국가 세력이 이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것을 계엄을 통해 가지고 막아내 또 빨아대는 우리 우파 아저씨들, 우리 극우파 아저씨 아주머니들께 그 5.18은 윤석열이가 5.18 철회했나? 4.3 철회했나? 4.3 가가지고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가지고 5.18 광주에 갔지? 4.3 제주도 갔지?
맞아. 5.18 가서 뭐 흰옷 입은 사람들이랑 같이 걸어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5.18을 헌법 전문에 넣는 것이 옳냐 그러냐, 이거 가지고 또 엄청난 논쟁이 벌어질 거라고. 지금도 벌어지고 있지만은, 지금은 사실상 사람들이 열중쉬하고 있지만은, 또 실제로 이제 헌법 전문 개정, 헌법 개정에 들어가게 되면 이 문제가 아주 치열하게 이 쟁점이 돼야 되고 또 쟁점이 될 것인데, 5.18은 나는 지금 5.18에 북한군의 5.18을 북한의 어떤 그 간첩들이 내려와가지고 인위적으로 조작해낸 그 간첩들이 조작해낸 어떤 그 이 폭도들의 어떤 이 광주에서 어떤 그 폭도들이 벌인 폭동이다 라는 데는 동의하지 않아요. 그런데 왜냐면은 그렇게 주장해가지고 많은 어떤 그래서 또 뭐 그 중에 뭐 간첩들 뭐 얼굴들까지 말이 이 사람들이 간첩이다 라고 해서 얼굴들까지 한 사람들 한 있고 그랬잖아.
지만원 아저씨가 한 거 아니에요.
지만원이라는 사람.
음.
그런데 상식적으로 내가 저기 뭐야 그땐 1980년 김일성이지. 내가 김일성이야. 그런데 남조선의 광주라는 곳에서 사람들이 막 그 뭐 이제 봉기하고 나섰어. 그런데 그러면은 내가 남조선의 간첩들을 두고 있었단 말이야. 그럼 간첩들한테 야 가가지고 싸움 부추겨 부추겨. 이거 상식적인 거 아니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건.
그러니까 북한군이 조직적으로 북한이 김일성이가 조직적으로 지령을 내려가지고 5.18이 벌어진 건 아니겠지만은 그렇지만 5.18이 벌어졌어. 그럼 잔치상이 자기들 김정일 김일성 입장에 잔치상이 차려진 거야. 그럼 숟가락 들고 달려가야지.
그러니까 또
그건 상식적인 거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거는.
그런데 어쨌든 간에 5.18이라는 것은 우리가 대한민국의 어떤 그 좌파식으로 치면 혁명사 혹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5.18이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대한민국 그 현대사에 5.18이 갖는 5.18은 엄청난 분수령인데 그 분수령이 갖는 함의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5.18 이후에 대한민국의 어떤 그 사회운동, 이른바 어떤 그 혁명운동에서 무장봉기라는 개념이 한국전쟁 이후 처음으로 5.18 이후에 등장하기 시작했던 거야. 그거를 부정하면 안 돼. 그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1980년 5월 이후에 그때 당시 이제 한국 사회에서 마르크스 레닌주의라는 이름으로 나왔던 그 수많은 책들 중에 왜 상당히 많이 어떤 무장봉기, 레닌과 스탈린의 무장봉기와 관련된 내용들, 그와 관련된 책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람보 영화 있잖아요, 람보.
음,
그 람보 1에 보면은 이 이제 실베스터 스탈론이 거기서 오토바이를 타고 그 도시의 어떤 그 질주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무슨 얘기까지 했었냐면 그 오토바이 이게 도시 그 이제 그 지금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예전에는 어떤 그 빨치산은 산에서 산악투쟁을 했잖아.
음,
근데 이제 현대전에서는 도시 투쟁에 있어서 중요한 어떤 그 수단으로서의 오토바이 그걸 얘기했었다고.
음, 음,
그래서 1987년 이른바 어떤 그 789 대투쟁이라고 하는 당시 어떤 그 울산 등등 해가지고 그 경상남도 지역의
음,
대공업단지에서 그 울산의 어떤 현대중공업이라든가 현대자동차라든가 이 사람들이 출근할 때 보면은 자전거랑 오토바이를 타고 출근을 해요.
음.
그 도시, 그 도로를 가득 메우면서 그 자전거 오토바이를 타고 공장으로 쫙 진입해 들어간다고. 그때 울산에서 저기 뭐지 그 일했던 어떤 혁명 조직들 전부 다 그 오토바이 타고 출근하는 사람들도 저 사람들이야말로 우리의 도시 무장봉기의 주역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다고.
5.18이라는 거는 실제로 5.18 때 계엄군의 어떤 계엄군의 공권력, 그러니까 총을 쏘고 어떤 탱크가 들어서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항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더라도 나도 그 저항하기 위해서였을 거라고 믿어.
음, 음,
그렇지만 어쨌든 무기고를 탈취해가지고 전투를 벌였잖아.
맞아.
그 전투를 벌인 행위를 두고 그래서 광주에서 무장봉기를 했다라는 게 아니라 1980년 5월 18일 날 광주에서 무장봉기가 벌어졌다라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그 일련의 행위를 두고 남한에서 대한민국 사회에서 혁명운동을 한다고 했던 사람들이 그것이 뭐 인민노래 됐건 산업혁명이 됐건 뭐 어떤 그 모든 사람들이 1980년 5월 달에 광주에서 벌어졌던 일을 가지고 무장봉기에 대한 것을 고민하기 시작하고 무장봉기에 대한 것을 전략 전술의 어떤 일환으로서 두고 혁명 전술을 짜기 시작했다는 거지.
음, 어머나, 그래.
이게 5.18이 갖는 한국의 혁명, 그러니까 그 좌파들이 본 한국 근대사, 한국 현대사에서 이게 5.18이 갖는 의미야.
음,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은 반미라고, 반미.
음, 음.
5.18에 이르러서 가지고 5.18을 가지고 그 뒤에 한국에서 좌파 어떤 그 혁명투쟁을 하던 이 좌파들이 반미라는 기치를 내세운다고.
그전에는 반미가 아니었나?
그전에는 반미라는 개념이 거의 없었지.
그치, 맞아. 민주주의, 독재 반대하고 뭐 그런 거지.
그전에는 반미, 오히려.
미국한테 힘을 빌려가지고 독재를 반대해서 오히려 그랬을지도 모르겠다.
그렇지. 그때 그러니까 왜 저기 뭐지, 그 전두환의 어떤 그, 이, 저기 뭐지, 그 쿠데타를 왜 미국이 사전에 막지 않았냐.
미국처럼 민주주의 하자, 막 이렇게. 아, 맞아, 맞아, 맞아.
또 그런 얘기하고 그랬잖아. 그리고 오히려 반미를 박정희였지.
맞아.
어?
반미가 박정희가, 맞아.
카터가 왔을 때, 그러면 우리는 너희들하고 같이 안 놀겠다.
박정희가 반미.
우리 독자적 핵무기 개발하겠다.
박정희는 반미고, 저기, 이승만 대통령은 용미야. 이렇게 숙미가 아니야. 엄청, 지금처럼 성조기 흔들면서 뭐 나라 구해달라고 이런 자존심 없고 수치스러운 국민이 아니었어. 그때는. 대통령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또 그때 이제 그 미국의 어떤 그 저강도 전략이라고 그래가지고 비슷한 시기에 이제 니카라과라든가 이런 데 이제 또 이 저기 뭐지 그 이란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그 비슷한 시기 어떤 그 봉기들이 일어났을 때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뭐 이 좌파 어떤 그 정책자들은 이게 이제 미국의 저강도 전략이라고 그랬다고.
음,
미국이 이제 예전처럼 베트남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도 쿠바라든가 이런 것처럼 직접적인 어떤 그 폭력을 행사해주고 미국이 폭력이라고 해요. 미국의 어떤 군사력을 동원해가지고 그 나라의 체제를 전복시켜서 친미 정권을 만들어내는 이런 어떤 고강도 전략이 아니라 미국이 이제 전략을 바꿨는데 저강도 전략이다.
어떤 그 이 저기 뭐지 그 저항 세력들을 한 곳으로 모으는 거지.
음, 음,
우리나라 같으면 광주 이런 한 곳으로 몰아가지고 그곳을 그냥 집중적으로 때려 엎어버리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어떤 폭력적 분위기를 조성해가지고 전체 사회가 셧다운 한 다음에 오베이하게끔 만든다.
음,
이런 게 이제 저강도 전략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이런 식의 어떤 그 논의들이 이제 불붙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반미라는 게 들었었다고. 그 반미가 촉발된 게 1981년에 있었던 부미방, 그러니까 부산 미문화원 방화 사건.
음.
이걸 이제 촉발이 된 거지.
82년도구나, 그게.
그 부미방 변호사가 노무현이고 문재인이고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요, 맞아, 맞아. 들어본 것 같아, 또.
그 이제 그때 나온 영화, 그래서 만들어진 영화가 변호인, 뭐 송강호가 이제 국밥 먹고 이제 그런 영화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변호인. 아, 맞아. 노무현이 그래.
근데 재밌는 건 그대요. 송강호 씨는 국밥을 못 먹는다고 그러대.
몰라.
근데 뭐 하여간 뭐 그렇대. 그거 뭐 중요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5.18이 갖는 함의는 이념에서의 반미, 그 다음에 혁명투쟁 방식으로서의 무장봉기. 이게 이제 5.18이 갖는 함의라고.
혁명 무장 봉기 방식으로서의 이념으로서 반미.
그러니까 이념으로서의 반미, 그 다음에 혁명투쟁 방식으로서의 무장봉기.
아, 혁명 투쟁 방식으로서의 무장 봉기.
이게 5.18이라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1980년 5월 달에 광주에서 반미를 내걸었고 그 다음에 무장봉기를 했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한국의 좌파들이 5월, 1980년 5월 광주에서 벌어졌던 일을 가지고 그 이후에 그것을 해석하기를 이념으로서의 반미, 그 다음에 어떤 그 투쟁 방식으로서의 무장봉기, 이거를 거기서 끄집어낸 거야.
음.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그걸 자기네들의 아젠다로 만들어서 만들어내고 그렇게 이제 방향을 그렇게 잡은 거네.
응. 만들어내고 그걸 그렇게 잡아가지고 그 이후로 1980년대 대한민국 사회에서 오히려 1930년대, 40년대보다 그러니까 한국전쟁 이후 끊어졌던 사회주의 혁명이 가장 치열하게 벌어졌던 게 1980년대라고.
음, 음. 어머나 세상에.
어? 조국이가 몸담았던 조직 이름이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이잖아. 그 사노맹이야.
맞아요. 맞아.
그 비단 조국만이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혁명 조직들이 만들어졌었다고.
그래. 그때 80년대는 저기 뭐 민주화 어쩌고 하면서 그리고 우리 그 전두환 때 또 박정희 말기부터 하고 전두환 때 독재다 어쩌다 하면서 군사 독재 또 그리고 쿠데타 하면서 저기 반대를 많이 했잖아요. 그때 뭐 하여튼 데모 많이 했잖아요. 80년대.
그래서 87년 이른바 789 노동자 대투쟁이라는 사건이 이제 피크에 달한 사건이었는데, 그 시점에 세계에서 어떤 그 특히 이제 독일이라든가 아니면 영국의 이제 강단 좌파들, 일본. 그러니까 그 강단 좌파가 뭐냐면은 이제 일종의 어떤 아카데믹한 좌파들인 거지. 뭐 이미 미국, 영국이라든가 독일이라든가 일본 같은 경우에는 혁명 투쟁 조직으로서 좌파는 사라졌으니까.
그러니까 강단에서 어떤 그 이데올로기적으로 그래서 어떤 그 이 저기 뭐지 그 좌파 이념을 이제 그 이 저기 뭐야 그 이제 그 연구하고.
음. 80년대 소련이 무너졌죠.
90년이지 90년.
90년대인가? 아, 그러면은 90년대 무너졌나? 어, 네. 그래, 네. 그래.
그러니까 이 지금 87년 어? 87년 789 노동자 대투쟁.
음. 그럼 사회주의를 건설하기 위해서 그때 그때 계속 진행됐다.
그래서 그 사회주의 혁명이 실제로 보면은 그거는 어떤 그 노동자들의 어떤 그 이 뭐죠 어떤 그 생존 투쟁, 노동자들의 어떤 그 근로조건을 향상시키고 또 임금을 인상하기 위한 투쟁이 아니라 사회주의 혁명 투쟁이었지.
음. 그럼 70년대생, 70학번들이라 그래야 되나? 70년대는 그냥 박정희 독재에 대한 항거, 독재에 대한 저항이었고, 80년대 들어서는 사회주의 혁명으로 넘어갔던 얘기죠.
사회주의 혁명이지. 사회주의 혁명.
음,
그러니까 또 조국 얘기를 하는데 조국이 자기는 사회주의자였다라고 얘기하잖아.
맞아.
그래서 그게 부끄럽지 않다라고 하잖아.
맞아요.
뭐 지금 뭐 예컨대 뭐 종북 좌파든 아니면은 뭐 마르크스 레닌주의자였든 혹은 이제 뭐 이 CA라고 해가지고 이제 제헌후의 파였든 그게 다 내걸었던 기준은 사회주의야. 사회주의 혁명이라고. 근데 그 80년대 그러니까 이 사회주의 혁명의 어떤 그 물결이 일었다가 그래서 87년 789 대투쟁 때는 전 세계 강단 좌파들이 드디어 대한민국에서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난다고 그랬고 그 사회주의 혁명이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자본주의가 성숙한 나라에서 발생하는 최초의 사회주의 혁명이라고까지 얘기했었다고.
음, 음. 오, 그랬구나.
근데 어떻게 됐어? 딱 끝났잖아. 그러니까 사회주의, 그 소비에트가 붕괴하고
아, 소비에트가 붕괴되면서 다 끝난 거죠.
소비에트가 붕괴되면서 현실에서 사회주의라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어떤 그 정치체이고 허망한 주의 주장인가.
음,
그러니까 역사에서 드러난 거지. 역사적 현실이 된 거지. 그래서 사실상 대한민국 사회에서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들은 그러면서 같이 붕괴가 됐어요. 근데 끝까지 또아리를 틀고 남은 게 누구냐?
주사파.
주사파.
그렇구나. 그치, 막. 그래도 주사파들 말고도 사회주의자들이 남아 있잖아요. 좀 필이다 어쩌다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좌파들이 이제 남아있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사회주의 혁명을 얘기하진 않지, 이제는.
되게,
하지만 자기들이 어떤 그 사고방식이라든가 혹은 이 자기들이 바라보는 사회 세계라든가 좌파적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
음, 그 좌파적 사고방식은 우파는 아니다.
하지만 결코 좌파적인 생활 방식은 갖고 있진 않지.
음, 맞아. 그건 그렇지. 그, 뭐, 우파보다 더 이제 부패스럽고 호화롭게 살잖아.
지금 잘 먹고 잘 살지.
어, 그치, 뭐, 강남 좌파들이 뭐 좌파야, 그게?
그 있잖아. 어? 문재인 때 그 뭐야 청와대 정책실장 누구야? 그 이 한신대 한림 아니 뭐야 무슨 한성대 교수, 어?
음.
뭐 찢어진 가방 뭐 들고 다니는데, 다가 자기 뭐 집 전세 어?
어찌저는 가방 들고 다니다가 전세금도 엄청 올려받고 한두 건이 한두 개가 아니지. 그 노무현 그 문재인 때 내로남불 뭐.
아니 박원순 봐 찢어진 구두. 근데 자기는 집이 이제 몇십 평짜리 집에 살아. 전세긴 하지 마. 너 왜 몇십 평짜리 집에 사냐 그러니까 60평인가 뭐 그랬어.
몇십 평? 몇십 평? 응, 응, 응.
왜 그렇게 사냐 그러니까 책이 많아서 그렇게 살아야 된대.
어, 맞아.
그 책을 자기가 꼭 이고지고 다니고 있을 필요가 있어? 그 도대체 그 60평짜리 집은 누구 돈으로 사는 거야? 뭐 하여간.
그런 건 뭐 끝이 없지. 얘기들 좌파들의 이중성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하자려면 밤새도 다 못하지.
그런데 우리가 뭐 5.18이 설령 이제 뭐 무장봉기 혹은 이제 그 이념으로서의 어떤 그 이 반미, 그다음에 투쟁 방식으로서의 무장봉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것과 하더라도 헌법이라는 것이 헌법 전문이 갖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우리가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어떤 이거는